자, 6월 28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긴급 코인이 있어서 잠깐 설명해 드리고 갈게요. 오늘자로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거래소가 이제 승인이 되었으면서 3대 챗GPT AI가 이제 해당 코인 같은 경우 조만간에 폭등이 나온다라고 세대가 다 예언한 급등 코인이 있습니다. 미국의 정치 자금이 들어오면서 현재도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조만간에 급등 나올 것 같은 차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기준으로 mainnet 업데이트를 업비트에서 발표하면서 저녁 10시경에 대략적으로 1조 5천억 달러가 코인 지갑으로 들어오면서 세력들이 입성한 것이 확인된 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조만간 2배 내지 3배 이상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서 제가 차트상에서 이런 걸 확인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코인으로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관심 가져야 되는 ETF가 오늘자로 승인된 코인이 어떤 거냐면 바로 파이코인입니다. 자, 저 같은 경우 질질 끌지 않고 유튜브에서 어떤 코인인지 이렇게 다 공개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요 파이코인이 언제 폭등이 나올지, 그 다음에 목표가는 얼마인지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새벽만 해도 200에서 300% 정도의 상승이 나올 거니까 저 같은 경우 오늘 새벽에 요 파이코인으로 단타 쳐서 200% 정도의 수익을 챙기려고 합니다. 자, 오늘 새벽에 뉴욕 거래소 상장 승인과 함께 세력 입성으로 폭등 나오는 파이코인 도대체 새벽 몇 시쯤에 폭등이 나오는지, 그리고 목표가는 얼마인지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 받고 저랑 함께 단타 쳐서 200에서 300% 정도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파이코인 관련된 폭등 시간이라든지 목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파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추천 코인, 요 파이코인 언제 상승이 나오고 얼마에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해서 수익 내고 나오면 될지 가격 전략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년에 한번 올까 말까 한 뉴욕 거래소 상장 승인 호재니까 반드시 상승 나올 거고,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약속이 있거나 졸리셔도 반드시 제가 알려드리는 새벽 시간대 단타 치셔서 200에서 300% 정도 수익 다 챙겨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몇 시에 상승 나오는지, 그 다음에 얼마에 팔고 나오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뭐 밤이든 주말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위상단의 번호로 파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혹시나 보유 코인 대해서 가격 전략 받아보고 싶으면 궁금하신 코인 이름 적어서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무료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